코미디쇼 SNL에 방탄소년단이 출연한다는 소식에 미국 NBC 앞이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Of the musical guest that's going to be on that night.
The musical guest, BTS. It's a boy band.
Yes.
방탄소년단은 할리우드 배우 엠마 스톤의 소개로 등장해 새 앨범 맵 오브 더 솔 페르소나의 첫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워낙 유명하고 큰 방송이니까 좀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게 한 것 같아서 일단 기분이 굉장히 안심이 되고 <laughs> 좀 한숨 돌리고 있어요.
8개월 만에 컴백, 기다렸다는 듯이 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타이틀곡 작은 것들을 위한 시는 유튜브 뮤직비디오 사상 최단 시간 조회수 1억 건을 돌파했습니다. 또 세계 86개 지역 아이튠스 차트 1위를, 미국 최대 음악 스트리밍 업체 스포티파이에서도 이틀 만에 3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빌보드 앨범 차트 1위에도 올랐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빌보드 200 차트에서 정상을 기록한 것은 지난해 5월에 낸 정규 3집 Love Yourself 전 티어와 지난해 9월 발매한 리패키지 앨범 Love Yourself Girl Answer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상승세에 힘입어 다음 달에는 2년 연속으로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 공연자로 참석합니다. Top Social Artist 부문은 물론 이매진 드래곤스와 마룬5 등과 나란히 Top Duo Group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내가 혼자여서 그래.
그룹 샤이니의 최민호가 지난 15일 입대했습니다. 포항의 해병대 교육훈련단으로 입소했는데요. 최민호의 훈련소 가는 길에는 샤이니 태민을 비롯해 동방신기 최강창민, 엑소 수호, 슈퍼주니어 규현 등 SM엔터테인먼트 동료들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인피니트의 장동우도 같은 날 입대했습니다.
멈추는 그 순간까지
그룹 워너원 출신 배진영이 솔로 가수로 나섭니다. 오는 26일 싱글 음반 끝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워를 발매한 뒤 첫 번째 아시아 팬미팅 투어를 연다는군요. 배진영은 상반기 개인 활동을 한 뒤 하반기에는 보이그룹으로 데뷔할 예정입니다.